걱정을 이기는 힘 어디서 올까요? 우리는 두려움과 불안에 사로잡힐 때마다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내려 했습니다. 하지만 진짜 능력의 원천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말씀은 혼란 속에서 분명한 길을 보여주고 두려운 마음을 평안으로 바꿔줍니다. 성경을 가까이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담대함을 경험하게 됩니다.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거하십시오. 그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고 모든 걱정을 이기는 힘이 될 것입니다. 주님, 말씀으로 제 마음을 채워주시고 걱정과 두려움을 이기게 하소서. 오늘도 주님의 빛 가운데 걷게 하소서. 아멘. 오늘의 말씀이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